안녕하세요. 오늘은 강하면 전수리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금액은 아니지만 강하면은 예전부터 양평의 전원주택지로 상당히 선호도가 높고 소문이 난 그런 곳입니다. 남한강을 끼고 있어 강 조망이 되는 땅들이 많고 또 그 바라보는 곳이 용문산 가섭봉, 백운봉 그 자락들을 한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향하고 북향집이 많지만 양평에서 상당히 고가 주택들이 들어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도 토지는 300평이 넘고 건축물도 70평이 넘고 매매, 전세, 월세 모두 가능한 그런 양평 전원주택입니다. 토지의 면적이 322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73.7평이고 지하에는 차고가 있고 방이 3개인데 1층에 2개, 2층에 하나, 또 2층 테라스가 별도로 2개가 있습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졌고요. 2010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그런 아주 튼실한 주택입니다. 주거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별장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그 남한강이 조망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또 바로 옆에는 그 현대 성우 연수원이라고 그래가지고 현대 브루밍스타가 있는데 그곳에 뭐 사우나나 레스토랑이나 그런 시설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 시설들을 이용하시기에도 좋고 또 남한강을 끼고 그 산책할 수 있는 뭐 자전거도 탈 수 있고 걸을 수 있는 그 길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의 모습이고요. 토지가 300평이 넘으니까 상당히 전원주택지로서는 넓은 편이고요. 그러니까 이 주택이 그 도로보다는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뒤에는 산으로 편안하게 둘러쳐져 있고요. 앞으로는 그 용문산 자락도 보이고 남한강도 한눈에 들어오는 그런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요거는 차고고요.
차고보다 그 마당의 높이가 보시는 것처럼 좀 높기 때문에 별로 가파르지 않으면서도 강 조망이 확실하게 되는 그런 곳에 있습니다. 제가 지도를 검색해 보니까 삼성역까지 한 1시간이면 접근이 가능하고요. 바로 옆에 있는 현대 블루밍 스타입니다. 이곳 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 블루밍 스타에 뭐 있는 레스토랑 같은 것들도 손님이 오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밤의 모습입니다. 안에는 좀 이렇게 가벼운 느낌의 인테리어가 아니라 좀 이렇게 중후한 그런 느낌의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또 이 지역의 가장 큰 개발 호재는 송파에서부터 양평으로 오는 그 고속도로에 대한 개발 계획이 가장 큰 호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그 88번 국도도 확장 계획이 있어서 이미 확정이 되었지만 그것보다도 강남권이 앞으로는 한 15분이면 접근할 수 있도록 고속도로 계획이 있는데 이 시간은 좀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2021년도에 타당성 검토가 통과되었기 때문에 지금 실시 설계를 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시 설계하고 뭐 토지를 수용하고 공사하고 그러면 앞으로 한 9년 정도 후에는 송파 양평 고속도로가 완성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송파 양평 고속도로가 제2외곽 순환도로하고도 연계가 되니까 시간이 지나면 양평 진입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는데도 상당히 교통이 편안해지는 길이 사통팔달로 뚫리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매매로는 15억이고요. 전세가로는 8억의 전세도 가능하고 월세는 보증금 1억에 500만 원으로 월세도 가능합니다. 이 주택은 현재 개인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회사 소유로 되어 있고요. 집 내부를 보고 싶으면 한 2, 3일 전에 연락 주셔야만 됩니다. 지금은 주택이 비어 있기 때문에 그 회사 담당이랑 통화를 하고 약속을 정해야 하기 때문에 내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한 2, 3일 정도 미리 연락을 주시면 안내하고 보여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주변에 짧지만 제가 영상으로 주변 모습을 담았으니까 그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